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티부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코인을 볼 거냐? 지금 화제의 중심이 되고 있는 우리 월러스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업비트의 신생 코인이죠. 갑자기 월러스가 이렇게 급등을 해주기 시작을 했는데, 자, 그에 따라서 지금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솔직히 힘내면서 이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놓치지 말고 보셔야겠죠. 자, 그럼 우리 월러스 코인이 도대체 뭔데 오를까 궁금하시죠? 자, 한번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월러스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수이의 블록체인 기반으로 구축이 된 탈중앙화 데이터 저장 프로토콜인데요. 수이 개발사인 미스틱랩스가 만들었으면서 에이아이 기술 확산으로 이 방대한 데이터 수집 및 보관, 진위 검증이 이 현재 중요한 과제로서 부상하는 가운데 여기서 블록체인 기반 데이터 인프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가볍게 생각하시면요, 월러스는 데이터의 창고 역할을 하고 있고요. 수이는 창고 운영 내역을 기록하는 그리고 검증하는 이 장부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수이코인이 월러스가 수이코인을 메이저리그로 끌어올릴 만한 그 골든카드로 주목을 하고 있으니까요. 전망은 꽤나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수이 측도 월러스에게 굉장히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다음으로는 우리 월러스의 주요 파트너인데요. 플룸 네트워크로 알더블유에이와 트레이드포트로 멀티체인 엔에프티, 그리고 리네라로 레이어 일 블록체인으로 확장성과 보안성을 모두 충족하는 데이터 저장 인프라까지 생각보다 이 신생 코인치고는 제법 탄탄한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저는 지금까지의 모습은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 네 시간 봉을 한 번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매물대 한번 보시면 오늘자 캔들에서 지금 과감하게 이 매물대 저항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지금 상승 돌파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볼리저 밴드도 한번 보시면은 상부를 아주 과감하게 넘어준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 저는 쭉쭉 성장을 해줄 수도 있어 보이지만 이게 이 잠깐의 상승일 수도 있으니까요. 아직은 조금 확실하다고 판단 짓기는 어려울 듯 봅니다. 자, 왜냐면 이 시총이 너무 낮아요. 아직 일 조도 안 되고 워낙 신생 코인이기 때문에 이게 또 우리 일전에 그 바운트 코인처럼 한번 호갱이 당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안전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현재 알에스아이도 지금 급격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올라와주고 있는데, 자, 이제 곧 과매수 구간에 도달할 것 같아 보이고요. 워낙 좋은 상승이었기 때문에 한 번은 떨어질 수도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또 워낙 나쁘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 단기적으로 수그러들 때, 좀 저가에 위치할 때 그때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뭐 저처럼 하셔도 좋지만, 아, 나는 이대로 한번 쭉쭉 갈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드시면은 여러분들의 판단에 맞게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이건 어디까지나 저의 판단이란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떨어지면서 다른 코인들도 많이 빠져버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슬슬 기회를 잡으셔야 할 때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엄청 핫한 이슈들이 있는데 다들 아실 겁니다. 트럼프가 가상화폐 전략 비축안을 내세우면서 코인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는 걸요. 여러분들, 트럼프는 뭐하는 사람이죠? 하루 종일 아메리카 넘버원을 외치면서 미국을 세계의 왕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이기 정권에 들어서면서 무역전쟁이 시작됐고 관세도 엄청 붙고 있잖아요. 마약 유통을 막는다는 명분으로 말 같지도 않은 이유들을 갖다 붙이면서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대통령 젤렌스키와 회담을 통해서 엄청난 치욕을 주면서 회담은 파행됐지만 또 챙길 건 챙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광물협정은 기다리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은 끊어버리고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모든 상황을 고려하고 선택을 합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미쳤다고 했어요. 트럼프한테. 하지만 결과는 뭐죠? 결국 정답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결국 밈처럼 트럼프가 다 옳았다라는 모자까지 만들어져서 자랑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가 반박을 할 수 있을까요? 정치 관련 이슈들과 뉴스들 댓글 남긴 거 지금 보면은 죄다 욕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트럼프가 대성공해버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욕밖에 없는 겁니다. 정말 어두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럼 남들이랑 똑같이 우리도 욕만 하고 있으실 건가요? 아니면 혀만 끌끌 차면서 계속 이러고만 있으실 건가요? 돈이 될 만한 게 생길 때 노를 저으셔야죠. 이 상승으로 가는 배에 같이 패드를 저을 사람, 그 사람들이 수익을 벌어가는 겁니다. 신세 한탄만 하면서 욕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또 지금까지처럼 아, 비트코인 똥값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아, 리플 육백 원이었을 때 샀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만하세요. 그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때입니다. 이제는 나도 코인 투자했다고, 수익 많이 벌어봤다고 말을 해야죠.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배에 탑승하는 방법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이오 팔팔칠구 여기로 문자 이 번 넣어주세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모터보트급 정보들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디까지나 구독자를 늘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를 하는 일은 절대 없어요. 만약에 금전 요구를 한다? 저 절대 아닙니다. 과감하게 끊어버리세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희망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만의 투자 방법 알고 있다면 계속 공부하시면서 끝까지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